저 아직 준비하고 있는 팀도 있습니까? 지금까지 준비하면 이제 그 실점을 좀 매겨야 되겠는데. <laughs> 우리 찬양 하나 드리고 우리 예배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이십삼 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찬송 한 장 드린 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하늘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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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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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 사절 하게 사절. 저 동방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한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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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우리 다 같이 피아노 주악에 맞추어서 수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의 소식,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맞이하며 이렇게 전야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준비한 귀한 찬양과 율동과 노래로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오늘도 이 가운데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좀 바꾸었어요. 백이십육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백이십육 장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우리 함께 찬양 드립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원정자 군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쁜 날을 축하하기 위해 주님의 백성들이 한 자리에 모여 성탄 전야 축하 예배로 드립니다. 아무 공로 없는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고 낮은 이 땅에 친히 찾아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저희 한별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이 되어 찬양과 율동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준비한 것들로 아기 예수님 오심을 어, 축하하며 영광을 돌리려 합니다. 저희가 마음을 다해 드리는 성탄 발표회가 오직 주님 영광만을 위한 복된 천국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찬양의 시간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게 하시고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이 평화와 구원의 은혜로 가득 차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구원의 감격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진행되는 모든 순서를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스크린 보시고 한 목소리로 우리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지난 금요일 날 우리 한별교회에서 금요일마다 금요 기도회를 드리는데 그 기도회를 드리지 않고 수원중앙침례교회라고 수원에 있는 큰 교회에 가서 특별히 송년 찬양도 있고 음악도 있고 하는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저도 그렇고 참석했던 한 열한 분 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참 멋있는 음악회를 참 참석했다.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주축이 되시는 우주호 교수님이라는 분이 어, 이태리에서 성악을 하고 상당히 우리 한국에서 그 많은 각광을 받고 오페라의 극장에서 했는데 그분이 쓴 책에 보면 이런 어떤 그 책 타이틀이 그래요. 옛날 여러분들이 혹시 들어보신지 모르겠지만 바보 의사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이 세상의 사람들이 지금 처세술이나 하는 방식이 아닌 정말 바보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감동이 되었던 그런 어떤 귀한 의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 의사처럼 이 성악가 우주호 교수님도 극장에서 오페라를 하고 있어 보니까 돈은 많이 벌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상당히 인정도 받고 명예도 올라가고 교수이기도 하니까 그렇게 지낼 수 있었는데 그 극장을 떠난 바보 성악가 우주호 교수라는 책이 나왔어요. 그리고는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가는 곳마다 특별히 벽지 산간에 또 노 시골에 이런 곳에 가서 자기 하나님이 주신 귀한 재능의 찬양을 음악을 보내 이렇게 그들에게 어 이렇게 노래하면서 복음도 전하고 하는 거기에 후배들과 제자들이 합류해가지고 성악을 전공한 이태리, 그 다음에 저 비엔나, 그리고 독일 여러 곳에서 성악을 했던 일곱 명의 사람, 그게 이제 우주호 교수님 부인 되시는 그 소프라노 성악가 같이 보니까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감동이 있고 그리고 참 영성도 있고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우리 성도들이 열한 분이 야 수준도 있고 참 이 음악적인 감흥도 있고 그리고 참 이렇게 귀한 찬양의 은혜도 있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 시작 이야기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음악 찬양이라는 것에 얼마나 참 힘이 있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선포하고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구 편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하늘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궁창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선포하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이 천군 천사의 대합창이라 그렇게 잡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찬양을 좀 이렇게 우리가 잠깐 보면 조금 감흥이 있을까 하고, 제가 여러 노래들 좋아하지만 핸델의 메시아 가운데 할렐루야도 좋아하는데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 교회들을 좀 살펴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하는 게 감흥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가사가 전달이 잘 안 됐어. 그래서 그래도 사랑의 교회가 요새 음악적인 수준이 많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 한 이 분 제가 좀 스탑할 때까지만 좀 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불도 좀 끄셔도 좋겠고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잠깐 맛을 조금 잠깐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내서 이 죽임 당한 어린 양 마지막 아멘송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나 참 좋은지. 여러분 참 웅장하고 참 멋있죠, 그죠? 우리가 참 은혜가 되는 그런 복음송이나 씨씨엠도 좋지만 저런 찬양은 막 그렇게 감흥이 막 옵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지금 하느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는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성탄 첫 번째 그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까 제가 예배 시작하면서 했던 겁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소식이 뭐라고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천사의 성탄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 그것이 첫 번째 성탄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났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홀연히 천군과 천사가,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십삼 절 보세요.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수많은이라니까 어느 숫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 숫자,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에 대해서 성경이 곳곳에 기록하는 수많은 무리들이 쫓았다. 그래서 여러분 그 벳새다 들녘에서 몇 명이 그 먹었습니까? 남자만 오천 명이 먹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그냥 작은 수가 아니에요. 뭐 백 명, 몇백 명 정도를 넘어서는 그런 어떤 숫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까 사랑의 교회 그 한 이삼백 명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그 양을 치던 밤에 있던 그 목자들에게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 수많은 그 천사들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사람의 소리보다 더 아름다웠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 웅장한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그 광경만 해도 얼마나 멋진 광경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음악, 그 소리, 그 광경도 중요하지만 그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중요하다고 해요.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뭐요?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뭐라고요? 평화로다. 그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뭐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난 그 아기 예수님, 그 그리스도가 탄생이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는 뭐라고요? 이때까지도 하나님 영광 받으셨지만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최고의 영광은 무엇이냐면 죄로 말미암아 악한 사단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그 사단이 우리를 농락하고 우리가 영적인 육적인 고통을 당하고 아픔과 괴로움을 당하는 그런 삶으로 끝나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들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하나님께 나와 찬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사들이 노래하는 겁니다. 왜 지극히 높은 곳 하나님의 영광이라고요? 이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여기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인생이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영광이라는 뿐만 아니라 땅에서는 어떻다고요?
누구 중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뭐라고요? 평화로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은 모두 다 평화를 원합니다. 이때 당시에도 팍스 로마라고 로마가 평화를 줄 것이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다 그 로마의 통치에 끌고 갑니다. 그러나 영물인 천사가 나타나서 진정한 평화는 어디에 있다고요? 바로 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이 이들에게 참된 평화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화를 우리가 맛보며 누리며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시는 뭐가 있다고요? 평화가 있습니다. 이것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함께 기쁨으로 찬양제를 보냅니다. 제가 이렇게 짧은 시간인데 우리가 이렇게 가지자 하고 두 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지켜보니까 각 가족들마다 열심히 준비하시는 것 같았어요. 너무너무 제가 목사로서 기뻤습니다. 설령 우리가 제대로 준비가 잘 안 돼가지고 나와서 하는 것들이 설익을 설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함께 하나 되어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경품을 제가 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왜냐니까 여러분, 옛날에 우리가 크리스마스 되면 뭐 했습니까? 무슨 교환했어요? 선물 교환했지요. 왜 선물 교환했는 줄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최대의 뭐이기 때문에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최대의 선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큰 선물입니다. 이 은혜를 받은 사람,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조금씩 이렇게 좀 기부해 주시겠습니까? 하고 만 원, 만 오천 원 그렇게 했는데 웬걸 사십구만 원이 돌았어요. 그걸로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그 선물을 받은 우리들이 함께 선물을 나누자고 하는 차원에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준비한 것을 가지고 잘 안 맞더라도, 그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왜 저렇게 목소리를 목 따는 소리를 하느냐, 이거 있어도 괜찮아요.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하나님께는 영광이 우리, 우리 평화를 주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마음껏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그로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몸 공동체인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성탄 찬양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가 준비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가 함께 노래와 찬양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이 한해 더욱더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 땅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평화라고 하는 이 성탄의 메시지를 우리의 마음에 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며 의지하며 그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이 밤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 한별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이 부 순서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뭐 이게 무대는 이렇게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예. 자, 오늘 시작하기 전에 오늘 찬양제에 대해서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좀 하겠습니다. 순서도 누가 먼저 하느냐, 또 이렇게 좀 그래서 정확하게 순서를 위해서 순서를 정하는 제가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중에 제가 심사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저도 출연하는데, 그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심사위원이 되도록 그렇게 제가 운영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나중에 제가 어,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다른, 자 잠깐 들어보세요. 진짜 진, 이제 그 정직하고 확실하게 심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조가 하는 것들을 잘 봐야 되죠. 그죠? 자기 조에 자기 조에 이렇게 점수는 못 주게 제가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조는 다른 조만 이렇게 평가하도록 할 거니까 잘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각 팀장 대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외인구단 팀장은 제 대신 김아람 집사님 나오실 바랍니다. 자, 잠깐 앞으로 좀 나오세요.